부동산등기사항 증명서에 대한 소개 부분이 있습니다. 아마 젊으신 분들은 이 등기사항 증명서 한 번도 접해보지 못하고 이 자리에 오신 분도 없지 않아 계실 겁니다. 옛날엔 등기부 등본이라고 얘기했지만 지금은 등기사항 증명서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니까 여기 사당동에 있는 어느 신동 아파트 405동입니다. 405동, 거기는 원래 405동 701호인지 901호인지 호수도 나오게 되어 있지만 제가 개인정보 문제 때문에 그 호수는 지웠습니다. 그리고 그 오른쪽에 고유번호라는 게 있죠. 고유번호, 모든 부동산별로 고유번호가 제공됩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시면은 집합건물이라면은 아파트라거나 또는 오피스텔이라거나 이런 것들은 집합건물법에 적용을 받는 집합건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일동의 건물의 표제부가 주어집니다. 보니까 여기 일동의 건물의 표제가 기재된 표제부가 있죠. 거기 1페이지입니다. 신동아파트 405동 보니까 1층부터 15층까지가 층별 면적이 어떠어떠하다고 일동의 건물의 표시란 중 건물 내란에 기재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변경되었죠. 변경되고 별거 없습니다. 지금 2011년도 이전에는 도로명 주소라는 게 없었다가 거기에 새로이 도로명 주소가 부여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생각엔 도로명 주소만 기재하면 될 건 아니냐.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표제부 등기는 뭔가 조금이라도 변경되면은 옛날 거 일단 전부 지워버립니다. 지워버리고 새로이 깨끗하게 부동산표를 완성을 해가지고 귀찮긴 하지만은 번거롭긴 하지만 등기부에 표시번호 몇 번으로 2번으로 다시 한번 반복을 하게 됩니다. 왜 그러느냐, 이걸 표제부를 보고 우리가 등기 신청을 작성할 때 부동산 표시를 한꺼번에 기재할 수 있어야 되겠죠. 변경된 것만 쭉 이렇게 반영을 해가지고 변경 등기하면은 나중에 완성된 부동산 표시를 신청서 기재하기 위해서는 모조리 옛날 것부터 꽤 맞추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 번거로움 피하기 위해 가지고 표제부 등기는 뭔가 조금이라도 변경될 때는 옛날 거 전부 지우고 새로 깨끗하게 깨끗하게 등기하는 그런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가 되겠죠. 2번에서 3번으로 변경된 것도 지금 도로명 주소 자체가 29길 91에서 110으로 변경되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표제부에 부동산표를 기재하고, 이건 지금 여러분이 살고 있는 그 아파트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파트가 들어서 있는 15층 건물의 모습과 형상을, 면적을 여기다 일도의 건물의 표제부 중 일도의 건물의 표시란에 기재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니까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 표시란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나중에 또 얘기하겠지만 칠판 보시면은 이 아파트가 있다면은 붕 떠 있을 수는 없는 겁니다. 어느 토지 위에 소재하고 있는 겁니다. 이 토지 소재지가 한쪽 토지는 사당동 105번지입니다. 다른 쪽 토지는 사당동 105-2번지이다. 이 아파트의 대지권 등기라고 해서는 이 아파트 소유자가 토지에 대해서 어떤 권리를 가져야 되는 겁니다. 이걸 바로 대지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아파트가 이쪽 토지에 대해서 대지권을 가지고 있다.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의 표시 사당동 105-2번지를 여기 일대의 건물의 표제부 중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 표시란에 소재와 지번과 지목과 면적을 기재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아파트가 이쪽 토 얼만큼 대지권 가지고 있는지, 그러니까 자, 그건 좀 이따 말씀드리고 어느 토지에 대지권을 가지고 있는지가 일대의 건물의 표제부 중 대지권의 목적인 토지 표시란에 그렇게 기재가 되는 겁니다. 넘기기 전에 보시면은 왼쪽 페이지 1페이지 하단 부분에 이 등기부 등본은 발급 확인번호 가지고 발급 확인번호가 제일 밑에 보니까 제가 일부 지었지만 발급 확인번호가 AIIM 어쩌고 나와있죠. 요걸 인터넷 등기소에 입력을 해가지고 인터넷 등기소 로그인 해가지고 거기에 발급 확인번호를 네모칸 안에 기재하고 엔터키를 치면은 이 발급 확인번호에 일치하는 등기부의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맥시멈 몇 번까지? 거기 보니까 3개월을 걸쳐 가지고 5회까지 이 등기사항 증명서의 내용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